안녕하세요, 최 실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서희입니다.
오늘은 실패템, 후회템, 그리고 나는 절대 안 사는 패션템 이어서 삶의 행복지수를 쫙 올려주는 상승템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
오늘도 서희 특집입니다.
오늘도 예특집입니다.
짜질구리하게 뭘 많이 샀어.
야, 너 정말 소비 요정이다, 소비 요정이야.
<laughs>
저는 얼마 전에 식기세척기와 건조기 샀습니다. 내가 되게 오래된 빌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식기세척기를 이렇게 빌트인으로 하지를 못해. 따로 사서 놔야 되는데 그 공간을 너무 차지하니까 나중에 뭐 넓은 집으로 이사하면 그때나 하자 그랬는데 참다 참다가 이번에 샀어. 왜 진작 안 샀나 몰라.
완전 만족?
어, 설거지가 일단 고양이 밥그릇이 제일 많고 컵이랑 이런 것들이 엄청 싸요. 설거지하기가 너무 힘들어. 근데 이거는 그냥 때려 박으면 되니까 너무 좋더라. 그 모아놓으면 또 냄새 장난 아니잖아. 막 거의 그릇 썩기 직전에 이제 설거지 하잖아.
아니, 그 정도까지 <laughs> 모아놓진 않아.
아, 그래? 아, 나는 그래. 그래서 식기세척기도 두 식구인데 제일 큰 걸로 샀어. 가전제품은 거거익선이야. 클수록 좋아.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더라. 내가 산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고 나니까 비린내가 나.
물비린내?
어, 확 올라가, 확.
아. 실장님의 거대템에 이은 전 소소템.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? 퐁퐁이 원래 물에 희석해서 쓰는 거예요.
어, 어, 어,
우리나라 국민들은 일 년에 요만큼의 세제를 섭취를 한대요. 제가 이 기사를 어디서 봤어. 그래서 헉, 무슨 일이야? 막 이랬는데 또 이런 게 또 나왔지 뭐예요.
어.
설거지 비누.
뭐가 달라?
그게 없어요.
어,
계면 활성인가 뭔가 하여튼 좋아요.
어.
몸에 좋아. 이걸로 과일도 씻어 먹을 수 있대요.
내가 봤을 때는 얘 이거 나중에 낚였다 템에 이거 나 갖고 나올 것 같아.
<laughs> 요즘 이거 엄청 핫해요.
그래?
인스타에서도 막 나오고 완전 잘 돼.
설거지 잘 돼? 향도 거의 없네?
응.
거품도 잘 나?
거품 엄청 잘 나요.
기름기는?
기름기도 완전 잘 돼.
음, 그래?
진짜 너무 만족. 심지어 가격도 싸요. 이게, 이게 삼천 원인가?
얼마야?
근데 너무 만족.
그래?
완전 만족.
인정해주마. 나는 이제 행복지수 빡 올려주는 것 중에 로망템 중에 하나였는데 이십 년 된 나의 통돌이 세탁기가 이제 수명을 다해서 세탁기랑 건조기를 샀어. 건조기가 딱 생기니까 야, 신세계야, 신세계. 기가 막힌다. 딴 거 다 필요 없고 먼지가 딱 제거돼서 나오는데 싹 걸러진 먼지 보면 먼지 가짐을 느껴. 이렇게 반려견이나 반려묘 있는 집은 다 기가 막히더라 진짜.
털도 돼요, 그게? 아니, 근데 건조기는 진짜 인정.
어?
그건 좀 부럽다요.
아쉬운 거는 우리 공간이 이래가지고 제일 작은 사이즈를 샀다는 거. 세탁기가 십 킬로그램짜리잖아. 하루치 빨래 이렇게 한 움큼 때려 박으면 끝이야. 자주 하게 되더라고. 본의 아니게 좀 부지런해졌어. 근데 난 여전히 불만인 게 세탁, 탈수, 건조까지 한 번에 다 왜 안 되나 물어봤더니 아직 그런 기술이 세계적으로 없대. 달나라도 가고 화성도 가는 이 세대에 한 큐에 안 된다니.
음, 세대.
내가 이사 갈 때쯤에 그런 제품이 나오면 난 바로 그걸로 새로 지른다. 소비 요정이다, 소비 요정이야.
저도 세탁에 대한 소소한 아이템이 있죠.
어.
이게 뭐냐면 향기 부스터.
이거 뭐야?
섬유유연제 많이 쓰시잖아요.
어.
근데 그 향을 지속시켜줘요. 더 오랫동안.
아, 그래?
음.
세제랑 같이 이렇게 부어서 하면은 빨래에서 이 좋은 냄새가 계속 나요.
나는 그래서 이런 거 안 쓰는데. 내가 옷을 입었을 때 나한테서 한마디로 이 다우니 향이 나는 거잖아.
음.
내 향이 다우니로 대표되는 게 싫어.
<laughs> 수건에서 이 냄새 나면 얼마나 좋게요. 기쁘거든요.
그래?
행복하거든요. 저는 향에 대해서 민감한데 향을 좋아해요.
어. 어.
다음 아이템.
이건 또 뭐야?
쪼론 쪼론. <laughs> 걔는 디퓨저예요. 이게 그 교보문고 가면은 향 시원한 좋은 냄새가 나요.
음.
교보문고만을 위해서 어떤 향수 회사가 만들어준 향이에요.
어. 어. 음.
원래는 판매를 안 했던. 근데 사람들이 문의를 엄청 많이 하는 거야. 이 향 대체 어디 거냐. 나도 이거 사고 싶다.
어. 어.
몇 년 동안 문의를 하더니 이번에 이게 또 나왔잖아요.
그게 나온 거야?
예, 요거 요거 요거.
어. 그래서 너희 집에서는 교보문고의 향이 나니?
예, 이 향인데, 음.
<laughs> 아, 이거는 그냥 뿌리는 거고 같은 향이고? 어. 어.
향은 그래. 기분이 좋거든요.
어. 인정해주마. 이거는 내가 인정한다.
아, 또 제가 이거 푸풀이 전도사 아닙니까?
이름도 푸폴이에요. 그래서 전 맨날 똥풀이라고 <laughs> 읽는데 변기물에다가 칙칙 뿌리면 은은한 향이 이렇게 똥내를 가리는 <laughs> 이런 정도와 이 유지력과 이 향의 이런 모든 것들이 적당히 괜찮아서 요건 아주 쏠찬합니다.
맞아.
강력한데 머리가 띵하거나 역한 냄새가 아니어서 아주 괜찮습니다.
진짜 이거는 생필품.
어, 이거 진짜 괜찮아요. 이거 추천.
응.
확 올라가, 확.
이거는 뭐냐면 수면 양말이에요.
<laughs> 이게 또 뭐야?
제가 수족냉증이 있어가지고 잘 때 발이 너무 시려워.
어.
사이하이 부츠처럼.
야, 이건 뭐야? 발 여기 왜 뚫려 있어?
아, 이게 뭐, 이게 뭐냐면 화장실 갈 때 이게 좀 벗기 너무 귀찮잖아요.
어. 어.
요거를
아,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. <laughs> 야, 근데 이게 통이 넓어가지고 이거 흘러내리지 않냐?
아, 이게 맨다리에 하면 흘러내리는데 그 잠옷 바지 입고 그 위에 하면 괜찮더라고요.
어. 어. 이게, 이거 너무 웃긴다. 이게 너무 웃긴다, 진짜.
<laughs>
그러기엔 좋겠다. 이게 막상 수면 양말 신어도 발끝이 안 따뜻해.
맞아, 맞아요.
어. 그래서 이거를 발끝까지 여기다 안 넣고 한 요쯤에다가 걸쳐.
음, 어, 방금 이거 신으면 실장님이 말한 것처럼 돼요.
어.
여기 앞에 이게 이만큼 여분이 있어서 따끈해요.
어. 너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지, 이것도.
이것도 한 일주일 됐나?
새끼.
<laughs> 아직까진 기분 좋아요.
이것도 한번 두고 보자.
너무 좋아. 만족. 기쁘거든요.
그래?
행복하거든요. 수면에 관해서 제가 또
음, 뭐야 또.
그런 걸 좋아해요. 잠옷.
어.
원래는 저런 걸 왜 입나 싶었거든요.
근데 이게 집에서 너무 편하게 막 위아래 막 아무거나 입고 있으니까 어. 내가 너무 좀 작아지는 기분이 드는 거야.
그래?
그래서 잠옷을 사 모으기 시작했죠.
제가 지금 갖고 와가지고 저기다 걸어놨는데 깜짝 놀랍니다, 진짜.
저런.
<laughs> 야, 씨, 이서희가 시커먼 립스틱 바르고 이러는 애가 세상에 이런 잠옷 입고 잘 거라고 누가 생각하겠어.
아이고 아이고. 이거 냅두. 아, 제일 좋아하는 거.
어, 좋아. 이것까진 그렇다 쳐. 이거 입고 자는 거야?
<laughs> 맞아요.
어, 야, 이거, 어? 이거 우리 집 커튼이랑 같은 재질 같은.
아니야. 공주 잠옷이란 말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얘는 겨울용이고 쟤는 여름용이에요.
어. 여기 심지어 캡도 있네?
이게 이것 때문에 산 거예요.
너 불편할 것 같은데, 잠잘 때?
아, 잠잘 때 필요하다기보다 왜 손님이 오거나 누군가 집에 왔을 때 좀 민망해.
어. 아니, 손님이 있을 때는 슬립을 안 입고 있지.
이건 잠옷인데요, 슬립이 아니라?
아까 잠옷 손님이 있을 때 안 입고 있지.
아, 뭐 손님이 좀 가까운 손님일 수도 있잖아요.
아하.
<laughs> 이거 참 좋습니다. 앞으로 잠옷 살 때 캡 있는 거 이런 거.
이거 입으면 행복해? 음. 행복하다면야 뭐 인정해주마. 잠잘 때 무드를 위해서 하나 있는 게 이거다. 초를 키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. 실내에서 초를 키면 미세먼지가 엄청 나온대. 잠잘 때 중간중간 환기가 안 되니까.
맞아요.
그래서 한 게 요거예요. 초 모양으로 생겼고 딸칵 하면 꺼지고 딸칵 하면은 켜지는 건데 어두울 때 이렇게 있으면 은은해. 그래서 이제 신랑이랑 무드 잡을 때 가끔 키긴 해.
어허, 이렇게 켜있다가 갑자기 덜컹 하고 까매지고 막. <laughs>
에이, 까져가지고. 나는 책 읽을 때 얘기하는 건데?
독서 좋지.
<laughs> 주경야독.
야독.
주경야동?
야독, 독, 독, 독서, 독서.
<laughs> 주경야동. 아, 그러면 넌 주경야독하고 나는 주경야동.
독, 독. 편집.
확 올라가, 확. 그 다음에 예전에도 내가 이거 강력 추천했었는데 브랜드 뭐가 됐든 상관없이 젤 아이라이너인데 이렇게 슬림형으로 나온 게 있어. 보면 이 심지가 되게 슬림합니다. 그래서 그리면 이렇게 얇게 돼. 그러니까 번지거나 이런 게 덜하고 라인을 쫙 끝에 쫙 빼기가 되게 좋아.
음,
그리기 편해. 진짜 라이너 그리기 너무 괜찮아요. 웬만한 똥손도 잘 그릴 수 있어. 그래서 이거 추천. 강추.
진짜.
음. 또 하나는 이겁니다. 말이 좋아서 헤어 퍼프지 흑채예요, 흑채. <laughs> 아, 이게 나이 먹으니까 여기가 숱이 점점 없어져.
음.
오늘 안 바른 거거든요. 그거를 여기에 톡톡톡톡 하잖아? 그러면 여기가 숱이 채워져.
슬픈데 좋다, 이거. <laughs>
나 진짜 클리닉 한번 가야 되나? 내가 이거 고민을 했더니 신랑도 한번 가봐 이러더라. 좀 펴 요즘. 저처럼 이제 한 사십 대 이제 넘어가면 이런 비슷한 고민 많이 하실 겁니다.
팡팡이.
요건 슬프지만 어쨌든 그 와중에 나에게 살짝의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<laughs> 추천템 인정해주마. 그 다음에 하나 또 있다.
그다음에
젤네일 세트예요. 그러니까 홈쇼핑에서 와, 이건 진짜 제대로 잘 샀다 싶었던 게 유일하게 거의 이거야. 산지 벌써 한 육 년 이상은 된 것 같아. 단점인데 나한테 장점인 게 있어.
거, 어.
샵에서 받으면은 유지가 너무 잘 된 나머지 젤네일 받은 거를 또 갈아내대.
어, 갈고 약품에서 뜯어내고.
어. 그러니까 손톱에 얼마나 무리가 가. 근데 얘는 며칠 있으면 그대로 뜯어져. <laughs> 그게 나한테는 장점이야. 지겨워지면 쓱 뜯어버리는 거야.
아, 그럼 손톱에 무리가 전혀 안 가고.
조금 가겠지.
아, 조금.
제일 좋은 게 하고 나서 바로 손을 쓸 수 있잖아.
음, 맞죠.
세트가 딱 있으니까 비즈만 따로 사면 디자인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야.
음,
제일 제가 추천하는 거 요겁니다. 홀로그램 필름인데 많이 써서 요거밖에 안 남았는데 되게 길어. 요거 하나에 천 원이야. 쫙 붙였다 떼면 약간 랜덤하게 요 메탈리컬한 부분이 표현이 돼. 돈도 별로 안 들고.
맞아요. 다 비슷하나 봐요. 저도 집에 이만큼 있어요.
아.
<laughs>
그래서 요거는 아주 쏠찬해.
음, 만족.
어. 강추.
진짜.
음. 얘랑 나랑 공통으로 꼽은 거 하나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샤워 가운.
샤워가운.
저는 베스가운을 꽤 일찍부터 입었어. 그러니까 나 이십 대 초반부터 입었는데 해외 출장 가면은 베스가운 사오고 막 이랬거든.
언제부터? 오. 오.
이거는 이태원에서 이만 원 안팎에 샀던 건데 십몇 년째 입고 있어.
완전 괜찮다.
어, 약간 뽀송함이 죽긴 했어. 보풀도 많이 나고.
이게 전 그냥 디자인인 줄 비슷한 것 같아요. 이십 대 초반에 이거를 사서 입어봤는데 지, 진짜 없으면 안 되는 생필품이 됐어요.
응. 어, 어. 한 번 있으면 너무 편하잖아. 일단 샤워하고 물기가 약간 있어서 옷을 입을 때 어, 불편해 은근히.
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그때 샤워 가운 한번 갈-, 걸치는 거 고용도로도 일단 너무 좋고, 무엇보다 집에서 온도가 애매할 때 다른 옷을 껴입는 거는 되게 일이지만 간단하게 가운 하나 딱 입거나.
오. 아, 약간 실장님은 걸치는 용도가 되게 크네요.
어, 나는 실내 복이야. 그래서.
아, 저는 완전 샤워용인데 이거 거의 수건 개념이에요.
어. 아, 그래?
그 샤워하고 몸에 물기를 안 닦고 이걸 바로 입어요.
응.
화장실 안에서 옷 입는 것도 너무 싫고, 그리고 추운 게 싫어요.
응. 어.
그 잠깐 찰나에 문 여는 그 순간 추운 게 너무 싫어요.
근데 수건으로 몸을 닦고 그 위에 이거 걸치지 않아?
어? 이걸 바로 입고 이제 스킨 바르고 머리 좀 말리고 그런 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운 벗고 로션 바르고.
어. 어, 그건 또 나랑 다르네?
제게 두툼한 이유가 그겁니다. 흡수가 되고, 그래서 저는 이거를 세탁도 자주 하고 이렇게 걸려 있어요.
아. 어, 음, 음.
장소가 있어. 얘 말리는 장소가.
너는 정말 애프터 샤워고 나는 실내복, 집안에 있을 때는 노브라잖아.
맞아요.
근데 이제 가끔 택배 받거나 이럴 때 그랬을 때 그냥 살짝 걸치고 강추.
진짜.
음, 확 올라가, 확.
이런 것도 간이 작아서 잘 못 사는데 이번에 아주 거금을 투자해서 하나 더 샀지 뭡니까.
음. <laughs> 뭔데?
<laughs> 건식 반신욕기.
이 안에 그러면은 물 아니고 그냥 몸만 들어가 있는 거야?
네, 그러니까 미니 사이즈 콤팩트한 찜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어.
엊그저께 배송 왔어요. 한 번 써봤잖아. 너무 좋아요. 진짜 땀이 아주 행복해요. <laughs> 너무너무.
좋트나? 어.
창문 열어놓고 시원하게 한 다음에 이거 딱 들어가 있으면 너무 좋아.
아, 그거 좀 기분 좋겠다.
아, 요즘 사우나 못 가니까 이런 걸 자꾸 눈여겨보게 되더라고요.
음, 모양은 빠진다, 근데.
<laughs> 여기 안에 앉아서 문을 닫고 뚜껑을 닫고 위에 수건을 하나 덮는 거예요.
어. 아, 그 정도는, 그래, 그 정도는 좀 봐줄만 하겠다.
어, 어, 어. <laughs>
오케이. 인정해주마. 자, 이렇게 해서 저희의 행복지수를 올려주는 상승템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의 행복을 올려주는 상승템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저희도 좀 참고를 해서 득템 좀 해보겠습니다. 하루하루 모두가 행복하소서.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.